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 왜 중요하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에 관하여서 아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살폈죠. 아는 것하고 관해서 아는 것하고는 같다 다르다? 다르다. 오, 다르다. 역시 듣는 게 있어요. 참, 안 들을 것 같지만 다 듣는다니까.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안다는 것, 이게 우리 신앙의 핵심이거든요. 관해서 아는 것은 우리의 머리만 커진, 즉 지식적 측면에서 앎이기 때문에 이 신앙의 삶은 변화가 없고 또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화되어지고 거룩해져가는 과정들, 또한 주님의 일들을 하는 사역들 측면에서, 또 우리가 구원받는 그런 측면에서, 또 영적인 일들을 감당하는 그 모든 측면에서 관해서 앎보다는 직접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사실을 우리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하나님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 그동안 말했지만 한 번 더 이제 짚어보는 부분이죠. 왜 중요할까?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나의 구원을 위해 필수적이다. 하나님을 알아야 내가 바르게 구원받았는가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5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보니까 우리의 구원의 일을 하는 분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예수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믿게 하시고 그분을 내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리게 하는 그 은혜가 있을 때 예수를 믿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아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예수에 대해서 알아요, 몰라요? 관해서는 알죠. 예수가 누구인지. 귀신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아요. 하지만 귀신이 구원받았습니까? 네. 관해서는 알았지만 실체에 대해서 앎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아는 것으로. 이 땅 지구 70억 인구 중에서 그 많은 사람들 아직도 예수를 알지만, 예수가 누군지 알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이 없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안에 오면서 많은 성도들이 단순히 안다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안다는 것은 그냥 지식적인 측면의 앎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과는 아무 의미가 없고 구원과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앎이 정말 내 가슴을 내 마음 중심으로 그분을 느끼도록 알도록 만들어갈 때 비로소 그분을 내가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구원이고 영생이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세아 우리 지난주에 봤죠. 4장 6절에 무엇이 없어 망한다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에 관해 아는 지식이 없어 내 백성이 망하는도다 말했잖아요. 여기서 아는 앎이란 단순히 그들이 섬겨왔던 하나님 율법적으로 완벽한 그 삶을 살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문제는 내 생활 속에서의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호세아는 그 지식이 없어서 내 백성이 망한다라고 말씀을 했던 거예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에 앉아서 예배 드리지만 성경을 읽고 기도도 하지만 우리가 바리새인들처럼 그냥 그렇게 알므로 끝난 상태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성경을 본다면 한마디로 뭐라 표현할까요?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처럼 단순히 문자적인 알므로 끝나지 말고 그 문자가 내 속에서 역사할 수 있도록 말씀을 알아가야 참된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결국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요? 이 말씀처럼 성령님의 전적인 도우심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신학적 용어로 그 깨닫게 하심을 뭐라 말해요? 성령의 조명이라고 말하죠. 불을 비추어서 밝게 아는. 불을 끄면 어둡잖아요. 글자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피면 밝게 글자 잘 보이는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 속에 조명하실 때 비로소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거죠. 오늘 읽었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 19절이죠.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결국 성령이라는 거죠, 이 부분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무엇이라고 고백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미 다 잘 알아요. 이 고백을 들은 예수님은 그에게 뭘 준다고 했어요? 내가 네게 뭘 준다? 천국 열쇠를 주겠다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말씀이 무엇일까요? 그가, 즉 베드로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선포하는 말씀이에요. 천국 열쇠는 천국 들어가는 권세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황금길로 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죠. 다른 길은 있다 없다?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아멘. 없어요. 이 권세가 예수 안에 있다는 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이 베드로의 고백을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에 관한 진리에 대한 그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십니다라고 동의로 이해합니다. 동의했다는 것으로. 그러나 동의가 아니에요. 이건 고백이에요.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이 앎이 입술로 고백되어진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때요? 이 베드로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진실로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까? 베드로가 성령의 조명으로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들이라는 것은 누굴 뭐라는 거예요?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백이거든요. 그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습니까? 다른 분은 꿀 먹은 벙어리예요. 점심을 너무 맛있게 드셔서 그냥 꿀이 되어 입 확 달라붙었나? 우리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보아야 된다. 하나님. 결국 베드로는 예수를 보면서 뭘 본 거예요? 하나님을 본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보았다는 고백 속에 예수님은 천국 열쇠를 내게 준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기록되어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를 보면서 누굴 보았다고 말씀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말씀해야 돼요. 말씀을 보면서.
이게 구원받는 믿음이라니까. 성경 66권 잘잘잘 잘 외운다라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안에 거하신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할 때 비로소 우리가 구원받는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4장 1절 6절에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자기가 전한 복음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는 내용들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 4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뭐 된 것과 주가 되신 것과 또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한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바울은 예수를 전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되 처음부터 예수님을 주님으로 전했다라고 고백해요. 우리의 전도하고 틀리죠. 우리는 예수 전도하면 항상 전도할 때 뭐라면 예수 믿으면 뭐 해요? 예수님이 주님이 되십니다라는 전도보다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라는 말을 말하잖아요. 단순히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바울이 전했던 것은 틀리다는 거죠. 이분 그리스도가 당신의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라고 전했다는 겁니다. 이게 구원받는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전함에 있어서 또 성도들 간의 교제함에 있어서도 이 구세주인 예수를 나누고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들을 온전히 발견해야 그분이 참 구원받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인 거예요. 자, 그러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이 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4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당시에 거짓 신자들이, 거짓 지도자가 많았거든요. 거짓 교사들이. 그들이 전하는 방법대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진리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 속에 끄리끼는 양심에 따라 그 양심이 거북해하면 그런 것을 전하지 않고 사람의 마음에 따라 왔다 갔다 하면서 전하지 않고 오직 있는 말씀 그대로를 전했다라고 바울은 고백해요.
대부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목회자 한 사람이지만 목회를 하면서 이 목회를 하는 사람들이 교묘하게 자신의 기득권과 이득을 위해서 말씀을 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는 아니지만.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과 쉽게 말하면 타협이죠. 말씀을 타협으로 나가면 됩니까? 말씀은 있는 말씀 그대로 전해야 되죠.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깨닫게 하신 그 말씀 그대로를 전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 말을 거부할지라도, 사람들이 자신을 핍박할지라도 그 말씀이 진리라면 바울은 그것을 당당하게 전했다라고 스스로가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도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이 바울이 가졌던 이러한 자세, 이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바울은 사람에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을 전하면서 말의 지혜를 가지고 그들을 설득시키려고 하지 않았어요. 고린도서 1장 17절에 보면 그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듣는 자들의 그 마음을 밝혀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하기를 바랬다는 겁니다. 고린도서 4장 6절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말합니다. 또 바울은 로마 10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마음, 영어는 마음이 두 개가 있죠. 하트하고 마인드. 마인드는 뭘까요? 지적인 부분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죠. 내적인 부분. 근데 하트는 중심적으로 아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사랑을 뭐라 말해요? 하트. 아주 발음 영어로 하트. <laughs> 그 사랑이 뭐냐면 단순히 겉에 드러나는 것으로 하는 사랑은 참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마음은 우리의 중심을 다 들여서 나타내는 것이 하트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내 중심적으로 그분을 안다는 것이에요. 내 중심적으로. 내 중심의 삶의 모든 것을 들여서 그분을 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아는 것은 나의 구원을 위해서 너무나도 필수적이다. 또 한 가지 뭐냐면 따라합니다. 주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사역을 위해서도 필수적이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주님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교회를 섬기다 보면 자주 부딪혀요. 그죠? 왜 부딪히느냐? 내가 무엇 때문에 이 사역을 하는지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갈등하는 거예요. 부딪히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예수님 하신 말씀 한번 보십시오. 요한복음 15장 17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뭐한다? 일한다. 우리는 저 말을 어떻게 바꿔야 돼요? 주님께서 일하셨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라고 해야 되겠죠. 주님이 하신 일을 나도 하기 때문에 니도 주님 일, 나도 주님 일, 싸울 이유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없는 거예요. 19절 20절 보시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한다. 아버지께서 하시니 나도 한다라고 말씀해요. 20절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5장 17절, 19절, 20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그러므로 나도 일한다. 나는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그것을 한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하시는 일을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분의 보이심을 우리 일을 통해서 보여줘야 된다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으로 또 설명을 할 수 있겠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할까요? 내가 합니까? 하나님이 하시죠. 하나님. 내가 하니까 싸우는 거예요. 내가 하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이루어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고린도후서 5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 말씀해요. 여기 보니까 누가 세상을 화목하게 한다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게 아니냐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마태복음 16, 18절에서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 교회는 누구의 교회인가요? 교회는 누구의 교회예요? 하나님이죠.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세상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이 시대에 부르셔서 예수를 믿게 하심으로 구원받게 하시는 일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주님의 사역을 감동케 하시는 분도, 감동하게 하셔서 일을 하게 하시는 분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참 이게 잘 안 돼요. 여러분, 100명의 목회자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교회는 누구의 교회입니까? 라고 목회자가 물었다면 100명 어떻게 대답할까요? 분명히 100명 다 이렇게 말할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 일하십니다라고 분명히 답합니다. 답해요. 저도 그렇게 답해요. 왜냐? 머리에 그게 들어있거든. 문제는 뭐냐면 그 하나님이 나의 교회를 세워갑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정작 우리가 가슴 아파하고 마음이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팍팍팍팍 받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하고 부딪히면서 이거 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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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안 되면 내가 뭐 해요? 실망해요. 누가 하려고 하니까? 내가 하려고 하니까. 나는 그냥 편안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그냥 하나님 하시니까 이거 합시다, 이거 합시다, 합시다 하고 그냥 내가 할 일만 하면 되는데 여러분이 안 해. 그때 뭐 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 꼬라지가 와 그렇고 나를 이런 생각하면 그때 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냥 목회 못 하는 거죠. 대부분의 목회자가 이것 때문에 실패합니다. 이것 때문에 부딪히고 이것 때문에 나중에 다 쓰러져요. 근데 저도 이제 이런 성경을 보면서 이제 깨닫는 거죠. 아, 아이고, 내를 내려놓아야 되겠다. 나. 그냥 하나님, 나는 목회자 입장에서 이건 할 뿐이고 하나님 알아서 하이소 하고 가야 되는 게 정석이라, 정석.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보고 결국 우리는 온 삶으로 그 속에 동참하는 거죠. 동참. 저도 그렇게 동참해야 되는데 동참이 아니고 뭐가 되려고 한 거예요? 주체가 되려고 했던 거예요. 주체가. 중심이 되려고 하니까 아픈 거죠.
그래, 일 안 하는 집사 보면 미워, 속으로 에이, 왜 밉노 생각 들고 <laughs> 그런 마음 들면 안 되는데, 이게 우리 관계가 무너지는 또 출발점이기도 하죠. 그만큼 하나님의 중심과 사람의 중심의 차이가 이렇게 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래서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쓰러지고 포기하고 그냥 이런 일이 많은 거죠. 또 한 가지 뭐냐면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나가서 무슨 싸움을 한다고? 영적 싸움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 주님을 아는 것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많은 부분이라고 승리하는 데 있어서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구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때 똑같은 방법으로 인도하신 적이 있습니까? 다 달라요. 다 달라. 바울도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말씀 전할 때 우리가 영적 이제 전신갑주가 어디 나오죠? 에베소 6장에 나오잖아요. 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들에게 영적 무장을 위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이렇게까지 말씀했냐면, 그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위치가 바로 그러한 우상이 득실거리는 바로 그 땅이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주신 거예요. 아데미 신전이 있고 또 그 아데미 신전을 주변에 뒤따라 뜨는 작은 크고 작은 많은 신상들이 그 땅에 존재했기 때문에 특별히 그런 영적인 어둠 캄캄한 있었던 에베소 교회를 바라보면서 바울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알지 못하면 그 영적 싸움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베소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준 거예요. 에베소 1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기도 뭘 알게 한다고요? 예, 지혜와 계시의 영을, 즉 성령을 주셔가지고 성령의 조명하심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했어요. 여기도 기도하고 있죠. 알기를 왜 기도하고 있죠. 그리고 에베소 1장 18절부터 이어지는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눈이 눈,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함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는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바울은 그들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나도 마찬가지요. 우리 할매들 마음의 눈을 확 밝혀가지고 볼 때마다 안 좋은 건 보는 게 아니고 예수를 보아서 그 믿음이 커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이요. 어르신들 그럼 우리 네 말씀 이 빛을 깨닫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후에 이걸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직전에 더 많이 알아서 예수를 분명히 깨닫고 그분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면서 내가 애를 쓰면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 사탄 까무 줄라모 혼자 드시지 마시고 다 드리면서 드세요. 알았어요. 몰라면 다 같이 같이 먹어요. 나도 잠 오요. 잠 안 오는 사람 어디 있어? 다 잠 오잖아요. 맞죠? 물 때 사탕 물 때 딱 죽여. 우리 다 같이 잠자지 말자 하고 다. 그게 한 봉지 사오시라고. 봉지 큰 게 사오 다 나눠주면서 오후 예배 때는. 주여. 어쨌든 바울은 <laughs> 이제 잠 깼죠. 잠 깨시면 됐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눈을 밝히셔서 그 구주 예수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게 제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저 역시 우리 성도들 모두가 눈을 밝히셔서 그 밝힌 눈으로 예수를 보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지금도 우리 영적 전쟁이에요. 그죠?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비결은 뭐라 했죠? 하나님을, 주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를 모르면 백전백패입니다. 아까 말했죠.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할 때 똑같은 방법으로 인도했습니까? 다 달라요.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방법하고 아이성을 공격할 때의 방법이 같았나요? 달라요. 기드온이 스룹바벨 그 속에서 그 싸울 때도 어떻게 해요? 미디안 사람들과 싸움에 있어서 또 틀려요. 요사밧이 암몬 군대의 큰 군대 앞에서 나가 싸울 때도 또 달라요.
구약을 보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싸우실 때에 갖은 방법으로 그들에게 은혜 주셔서 그 방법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성향이 다르고 여러분의 성향이 다르고 우리의 예수에 대한 깊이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에게 성령님께서는 각자에 맞는 만큼의 은혜를 알게 하시고 그 예수를 깨닫도록 지금도 도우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성령님은 내 마음을 노크를 탁 하면서 막 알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헬렐레 하고 있으면 되나요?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그리고 주의 사역을 영적 전쟁을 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을 더 깊이 있게 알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교회는 교제 집단이 아닙니다. 교회는 만남을 위한 그런 것을 위해 오는 시간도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 속에서 내게 허락하신 은혜를 정말 주체할 수 없어 기뻐 감사하면서 예배드리는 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으면서 참으로 승리를 누리고 또 관해서만 알려고 내 머리를 키우기 위해서 성경 지식만 채우려고 교회에 나오지 말고 하나를 알지라도 그 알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오늘 말씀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